우리가 치다 보면 타이밍이 늦어서 여기서 맞을 때도 있고, 그럼 여기서 맞을 때 넌 어떻게 대처하냐?
네.
그냥 밀고 나가 이렇게?
그러려고.
타이밍이 늦었다. 해봐. 타이밍이 늦었지? 여기서 그럼 너 평소대로 그냥 밀고 나가면은 어차피 먹힌 힘없는 타구를 그냥 안으로 infield 안으로 보내는 것밖에 안 되잖아? 허리를 뒤로 안 빼봐 이렇게. 그럼 얘는 늦은 게 아닌 거야. 그러면 네가 최대한 힘줄 수 있는 이 앵글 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맞을게? 이렇게 하면 어디야?
앞에서
그럼 제대로 맞는 거야. 그럼 늦은 것도 멀리 칠 수 있어. 타이밍 좀 빨랐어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너는 어떻게 해?
다리.
다리를 굽혀 있는 게 아니라 얘를 무릎으로 쭉 미는 거야. 그러면서 얘는 제껴야지. 이렇게. 그러면 타구가 빨리, 타이밍이 빨랐어도, 뭐 배트 끝에 맞아도 좀 멀리 보낼 수 있어.
네.
연습을 자꾸 해서 그 반복을 해야지 이게 네 몸에 이제 밴단 말이야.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
아, 습득력이
어? 낮은 거를 이렇게 칠 수가 없어. 그렇지.
유연성도 되게 중요한.
그럼, 그래서 야구 선수들 타자들이 유연해야 된다는 거야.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. 무릎 꿇어도 돼.